주르륵 주르륵 장맛비가 내리던 지난 8월 25일. 거센 빗줄기에도 불구하고 내일의 꿈과 그림에 대한 열정으로 모인 동아리 봄날의 멤버들. 노빠꾸 버킷리스트 나의 인생 그림책 만들기 시즌2 세 번째 시간입니다. 쓱쓱 싹싹 연필과 오일 파스텔로 하나 둘 희망과 꿈을 하얀 도화지 위에 그려보면서 버킷리스트를 떠올려 보는데요. 하얀 눈길 위를 지나는 수많은 사람들. 일사후퇴 때 월남을 했다는 이숙자 선생님의 그림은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이북에서 피난 나온 사람이고요. 고향은 황해도예요. 황해도 신천군 남부면이라는 데서 일사후퇴 때 8살인가 그렇게 먹었을 때 제가 나온 것 같아요. 중학교 때부터 하고 싶었던 게 기타 소리는 해보지도 못하고 하고 싶어서 그게 참 하고 싶었고, 지금은 할 줄도 모르고 뭐 내가 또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저것도 없으니까 뭘 하겠다는 것보다도 나도 좀 배워갖고 좀 막 이렇게 하면서 영감 앞에서라도 여보 이거 들어봐 나 이렇게 할 수 있어 하면서 막 하고, 또 뭐 될 수 있으면 내가 할 수만 있으면 아 교회 같은 데 가서 남들 그렇게 할 때 나도 좀 하면 안 되나? 그렇게 그러고 싶어요. 이제는 그렇게 좀 살다 가고 싶고.
그 아픔을 딛고선 이숙자 선생님의 버킷리스트는 가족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기타 배우기였네요. 그 버킷리스트를 통해 치유와 희망을 노래하는 이숙자 선생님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수첩, 핸드폰 등의 소품을 그리고 있는 김순득 선생님. 수업 시간에 꺼내든 여행일기, 여행 그림책. 코로나 이전에 자유롭게 돌아다녔던 여행의 기록들인데요.
저는 함양 이 화명동에서 태어나서 화명동에서 쭉 살아온 고향에서 살아온 예, 74세 김순덕입니다. 시청에서 뭐 원해가지고 하는 그 작가님을, 미술 작가님을 모셔가지고 미술 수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왔는데 그 수업이 끝나고 이제 계속 맨발 도서관에서 동아리 활동, 동아리처럼 몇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봄날이라는 그 모임을 가지고 이때까지 하고 있어요. 글을 적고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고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 많이 했어요. 지금까지도 노트에 그런 거 많이 하고, 그 다음 그동안 살아온다고 너무 힘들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어서 여행도 자유롭게 하고 친구와 좋은 거 많이 먹고 자유롭게 여행하고 싶어요. 그게 소원이자 실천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김순득 선생님의 버킷리스트는 바로 여행 다니기였네요. 언젠가 자유롭게 여행 다니는 김순득 선생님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각자 저마다의 꿈을 담은 그림들. 어느덧 꿈을 품은 버킷리스트의 주인공의 손은 어느새 예술가의 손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야, 그렇게 무시당하고 거지 거지 하던 내가 이렇게 기타를 배워가지고 이렇게 정말 연주까지 할 수 있게 됐다는 거 생각하면 나는 하늘로 날아가도 이제 땅으로 꺼진다 그래도 난 이제는 실망 안 할 거야. 왜? 나 하고 싶은 거 했으니까. 그거야.
너무 수고했고 앞으로 잘하자. 열심히 화이팅!